안녕하세요. 아, 제가 그 왜 은행나무 세 그루 있는데 거기 엄나무, 두릅나무, 뭐 매실나무 이런 걸 심어놨거든요. 근데 거기에 엄나무를 예전에 한 오 년 전에 열 그루를 갖다 심었는데 사다가 그게 잘 안 살고 죽더라고요. 그래서 세 그루 살았는데 세 그루에서도 두 그루가 또 죽었어요. 꽤 컸는데 한 삼 년 돼서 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한 그루 남았거든요. 근데 그 유튜브에서 보니까 그 선생님들이 뿌리를 두릅나무하고 엄나무를 하면 된대요. 그래서 제가 뿌리를 캤어요. 캐서 토막토막 요만하게 자른 거야. 요만하게. 굵은 것도 있고 이렇게 가느단 것도 있고 이런 거를 토막토막 잘라가지고 이렇게 한 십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에서 하여튼 십오 센티미터 안으로 이렇게 잘랐어요. 잘라가지고 그냥 여기다 다 요 조그만 화분에다가 그냥 착착 놓고 위에다 흙을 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렇게 났거든요. 그래가지고 했는데 그 두릅나무는 잘 나왔는데 엄나무는 한 그루 남았는데 그나마 또 뿌리 건드리면 죽을까봐 한 요만한 거 두 개 캤어요. 요만한 거 두 개, 짧은 거 딱 두 개인가 세 개인가 그거만 쬐끔 한 거야. 두릅나무는 많이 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또 봐봐. 수북수북 이렇게 착착 이렇게 놓은 거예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옆으로 세워놓지도 않고. 근데 이렇게 그냥 막 올라왔어요. 근데 엄나무는 안 올라오나 했더니 여기 엄나무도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거 어머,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뭐 수확을 하는 기쁨도 있겠지만 이렇게 했을 때 어, 이렇게 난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보여드리려고 난 그냥 흙만 덮어놓고 그냥 여기 베란다에다 놔두고 가끔가다 물만 그냥 지나다가 쓱 끼얹어 줬거든요. 근데 이렇게 어머 났어요. 이거 두릅나무나 엄나무 사다 심을 필요가 없잖아요. 꽤 돈을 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거 쏟는 거예요. 내일 가서 심을 건데 심어야 되나 아니면은 더 길러가지고 나중에 하나. 이거 봐요. 이렇게 이렇게 다 큰 거예요. 이거 가느다란 게 더 잘 된대요. 그래가지고 이게 막 잡아당기면 이게 선이 끊어질 거야. 차곡차곡 그냥 많이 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를 캐고 있는 거예요. 뿌리를. 이거 봐. 뿌리를 이렇게 이렇게 그냥 수북 옆으로 그냥 놨잖아요. 그냥. 어휴, 근데 이게 다 눈이 나왔어. 그러니까 이거 한 삼십 개 되나 봐요. 어. 이게 다 눈이 나왔으니까 이거 하나하나 땅에다 심으면 돼.
그래서 지금 오늘 캐보는 거거든요. 내일 갈 거거든요, 밭에. 어우, 그래가지고 나는 이렇게 되는 게 너무 재밌어. 근데 이 두릅나무는 지가 그래도 많이 퍼지더라고요. 근데 엄나무는 안 퍼지는 거야. 여봐, 여 속에도 이렇게 잔뜩 넣어놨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랬더니 이제 여기 밑에는 이제 나오네요. 맨 밑에 있는 거는. 이게 그래도 십 센티미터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토막 쳐서 꽉꽉 눌러서 그냥 흙만 담아놓은 거야. 근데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나는 이거 딴 거보다 두릅나무는 이게 얼마든지 지네가 퍼지니까 괜찮은데, 요 엄나무, 엄나무 몇 개 요거 여기 개다 내가 이렇게 안쪽에다가 아유 요렇게 묶어놨었는데, 어머, 없네요. 묶은 게. 어머, 엄나무가 이게 몇 개예요? 예? 이거 엄나무가 몇 개냐고. 이게 엄나무 열 개 사다 그때 심었었는데, 이거 봐, 이거 엄나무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네 뿌리 했나 보다. 요거 나는 한 세 개 심은 줄 알았어. 근데 이것도 엄나무가 두릅나무가 몰라. 나 아무튼 요거 세 개. 내가 세 개는 확실히 되거든요. 요거 세 개. 요거 엄나무네요. 엄나무. 어우, 난 이게 너무 감사한 거야. 아유, 이거 이제 밭에 갖다 심으면 돼요, 내일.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이런 거를 글쎄 그때 열 개를 샀어. 열 나무를. 근데 다 죽고 세 나무가 살았더라고. 근데 그것도 자라면서 또 두 나무가 죽고 하나만 남았어요, 지금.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하나를 뿌리를 건드리면 죽을까봐 겁이 나서 내가 못 건드렸어. 근데 올해 에이, 한번 해보자 하고 그 유튜브에서 선생님들이 하길래 저도 따라 했거든요. 어, 이거 난 거 봐요. 요거 이렇게 잘라서 심으면 두 개 되는 거야. 이렇게 여섯 개 되고. 근데 안 자를 거야. 나 죽을까봐. 이거 잘 죽더라고요. 이건 확실히 살아요. 이거 세 개는. 아우, 이렇게 해서 한번 심으세요. 이것도 김은조인데 이건 아마 두릅나무일 거예요. 이거 세 개가 맞아. 아유, 보세요. 여기 이거. 이거 세 개. 아우, 그리고 이거 이 두릅나무 이거. 이 열 개도 이십 개 돼요. 이십 개. 이거만 하면 뭐 금방 이거 두릅나무는 갖다 심으면 금방 살아가지고 막 퍼져 뿌리로. 근데 이 엄나무는 안 퍼지더라고요. 한 나무가 남았는데 계속 그거 하나지 더는 옆에 안 퍼지더라고. 근데 뿌리를 잘라다가 이렇게 놓으니까 이건 퍼지네. 아우, 너무 감사해. 나는 그 옛날에는 이 두릅이 좋다는데 지금은 개두릅이라고 이거 좋다고 그러잖아요.
잎사귀 이거 가시가 너무 많아. 그리고 얘는 몸이 물러요. 그래가지고 맨 처음엔 가시를 따닥따닥 하다가 이게 한 삼십 년 사십 년 되면 몸에 가시가 없어진대. 이제는 자신 있다 이거죠. 병충해도 자신 있고 뭐 짐승한테도 공격받을 일 없고 자신 없다 할 때는 몸의 가시를 점점 점점 없애가지고 이제 나중에는 없어진대요. 참 하느님이 참 그런 거 보면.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저는 너무너무 지금 즐겁거든요. 이게 애기야 애기. 애기 엄나무 세 개. 근데 이 콩은 그냥 난 거야. 콩. 아유, 콩. 아무튼 이 엄나무 너무너무 사랑하거든요. 이거 봐, 손가락보다 훨씬 가늘죠. 그쵸? 근데도 이렇게 살아가지고. 아우, 감사합니다. 이렇게들 해보세요. 저도 했어요. 그냥 뿌리 가느다란 거 잘라서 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가량 잘라서 흙에 다 묻어놓고 습기만 있으면 이렇게 싹이 난대요. 예, 감사합니다. 코로나 이제 끝나지만 그래도 더 조심하시고요. 아, 이거 괜찮으면 잘했다 싶으면 알림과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